파이브 브이 원에이 어댑터 추천 영상입니다. 가성비 좋은 USB 충전기와 다양한 젠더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파이브 브이 원에이 어댑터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충전을 경험하세요. 저전력, 저전압 설계로 기기를 보호하며 일 포트 USB 충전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블랙 어댑터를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전기 제품에 꼭 필요한 파이브 브이 원에이 어댑터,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QS 공오공일공공공케이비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스마트폰 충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파이브 브이 원에이 어댑터가 천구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간편하고 안정적인 충전으로 언제나 스마트폰을 든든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파이브 브이 원에이 어댑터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경험하세요. 다양한 젠더가 포함되어 폭넓은 호환성을 자랑합니다. 뛰어난 성능의 SMPS DC 어댑터를 팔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오브이 일에이 어댑터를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반 가정용 소형 가전에 적합한 이 제품은 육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제공됩니다. 작고 효율적인 충전기를